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취업, 진로, 인생 고민을 한 방에 팍 날려드릴 커리어코치 정철상입니다. 모두 반갑습니다. 사실 한 방으로 날리기는 대단히 어렵죠. 다양한 시도와 우리가 도전들이 필요한데요. 오늘 여러분한테 5가지 스텝에 대한 이야기로 그 문제를 우리가 취업, 진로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5가지 스텝에 대한 이야기를 미니 특강으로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름이 <laughs> 정철상이라고 합니다. <laughs> 누구보다도 직업적으로 갈등을 해서요, 여러분 앞에 오히려 서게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어쩌면 고도성장기에 취업이 굉장히 쉽게 안착할 수 있었던 시기에 좋은 직장에 들어가지를 못했습니다. 그것이 그 당시에 너무나 힘들었는데요. 돌이켜보니까 그것이 힘들었던 그 모든 과정들이 제가 취업 진로 전문가로 이렇게 우뚝 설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동안 제가 이제 담았던 모든 노하우들을 오늘 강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질문한 부분들도 다 답변을 그렇게 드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름 세자 검색하시면 어떤 포털 사이트에도 다 검색되고요. 연락처도 있으니까 여러분이 강연이나 상담에서도 모자란 부분이 있다라면 여러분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무엇을 할지 정하셨나요? <laughs> 여러분 고민 상담해 보니까 아직 정하지 못한 분들이 많더라고요. 실제로도 한 52%가 무엇을 할지 모르겠다라는 이런 답변이 항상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한국인들의 진로는 도대체 어떻게 흘러갈까요? 이 이원석 저자가 한 이야기를 보니까요. 우리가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면, 물론 요즘은 문이과가 통합이 되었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문과 이과가 조금 나눠져 있잖아요. 문과에 가면 어떻습니까? 인구론이 있잖아요. 인문계 90%는 백수다 이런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취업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잘 되면 이제 경상계열에 가서 CEO가 나는데 꼭 부도가 나요. 그리고 치킨집을 하거나 편의점을 하거나 식당을 운영하거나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공계는 어떻습니까? 그나마 취업이 잘 되죠. 취업이 잘 되는데 어떻습니까? 자연 계열에 있거나 IT 계열에 있다 보면 취업이 안 되면 은둔형 외톨이가 되기도 한다. 이런 웃픈 이야기가 사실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진로는 한 100여 가지 이런 식으로밖에 없지 않나라는 이런 생각이 저는 들었습니다. 자, 여러분은 진로가 지금 몇 가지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한 가지일까요? 아니면 10가지일까요? 아니면 100가지, 지금처럼 본 것처럼 100가지가 될까요? 아니겠죠. 당연히 수천, 수만 가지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한 부분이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요. 어렸을 때는 그냥 대기업에 가고 싶다 이런 생각밖에 저는 대학생 때 없었던 것 같아요. 중소기업에서도 제안이 와도 내가 중소기업 다니려고 대학 다니나 이런 생각들이 있었거든요. 몇 가지 협소한 길뿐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길이 있다라는 것만을 알더라도 여러분이 좀 위로와 위안을 받지 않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진로 설계라는 교과목을 저는 한 10년 이상 운영해 왔습니다. 물론 이게 대학교 고학년들도 들어오지만 대체로 대학교 1, 2학년들, 저학년들을 위해서 나오는데요. 이게 진로 설계란 말이 사전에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정의를 내려봤습니다. 여러분 모두 방송을 보시면서도 제가 진로 설계란 하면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진로 설계란 자신이 원하는 일을 하기 위해 자신을 분석하는 작업이다. 자기 분석에 따라 재능과 흥미와 강점을 발견하고 지식, 경험, 역량 등을 갖추는 과정을 말한다. 궁극적으로는 인생의 비전과 올바른 가치관과 직업관을 수립해 행복한 삶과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가도록 계획하는 모든 활동이다. 이렇게 저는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근데 첫 문장에서 여러분 숨이 막히죠. 자신이 원하는 일을 하기 위해. 그런데 모르는 사람이 50% 이상이라는 거예요. 그럼 뭘 해야 되느냐? 자기 분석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 이야기 많이 들으셨죠? 그럼 도대체 자기 분석 중에서 뭘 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여러분이 재능과 흥미와 강점을 찾아야 됩니다. 왜 제가 찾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느냐면요, 타고난 겁니다. 타고난 것을 찾아야지 여러분이 대가반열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저는 강점도 없고 재능도 없다라는 이런 한탄을 합니다. 그럼 뭘 해야 되느냐? 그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지식, 공부하시거나 그 다음에 여러분 경험, 공부하기 싫으시면 부딪히시거나 아니면 그러면서 역량을 갖추는 겁니다. 그러면 거의 모든 분야의 전문가로 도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의 방향을 정하시고요. 그리고 삶에서 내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가치관을 수립하고 직업관을 수립해서 행복한 삶을 계획하도록 만들어가는 활동이 저는 진로 설계라고 합니다. 문장은 굉장히 짧지만 제가 1년 동안 가르치는 교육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곰곰이 한번 되짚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5스텝으로 제가 정리를 했는데요. 간단하게 오늘 강의 내용을 첫 번째로 정리하면 첫 번째로 자기 탐색에 대한 중요성입니다.
두 번째로 이게 출발점이잖아요. 그 다음에 방향성입니다. 내가 비전 수립을 해야 됩니다. 가슴 뛰는 비전이 있어야 되고요. 이게 가장 기본적인 축이 됩니다. 양축이 되고, 세 번째가 여러분 그것을 달성하기 위한 도구 중에 하나가 직업입니다. 직업 세계에 대한 이해를 여러분들이 대단히 부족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부분을 쌓으셔야 됩니다. 네 번째가 스펙이 필요 없다라고 하지만 최소한의 자격 요건을 갖춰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학교 생활하는 동안 준비를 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그것을 몸으로 부닥치면서 경험하면서 안락한 울타리에서 나와서 낯선 세계와 여러분이 만나셔야 된다라는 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다섯 가지 이야기입니다.